네, 여러분들 릉빵화 대충 반갑다는 뜻입니다. 그냥 리얼 키키만 쳐주세요. 일단 오늘은 어, 현재 좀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어, 요네와 어, 곧 있으면 패치 예정인 철갑궁 버프 및 요네와 연관 있는 아이템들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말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일단 여러분들 지금 엘씨케이 대회에서 초비 선수랑 쇼메이커 선수가 요네를 조금 자주 꺼내는 모습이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지금 현재 요네 위치가 어떻다고 생각하세요? 현재 오피지지 기준으로 이 티어 끝자락에 걸쳐져 있고 LOL 피에스 사이트 기준으로 삼 티어에 위치해 있는데 대회에서 나왔으니 일 티어일까요? 어, 십일 시즌 제가 요네 원챔으로 방송인 중 최초로 마스터를 찍었는데 요네 장인으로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조금 말씀드려보자면은, 일단 요네의 스킬 세트 특성상 그 공속으로 Q, Q cool time을 줄일 수 있어가지고 경전사의 군화를 고정으로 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에이디 암살자나 뭐 bruiser 애들한테 조금 약한 모습을 많이 보여요. 더군다나 초반 라인전도 좀 약한 편에 속하고 뭐 야스오, 이렐리아, 제드 같은 피지컬 챔프에 속하는 요네인데, 이 말은 즉 뭐냐면 현재 요네는 선pick으로 무난하게 꺼낼 만큼 일 티어 챔프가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초비 선수나 쇼메이커 선수는 솔직히 피지컬이 월등히 뛰어날 뿐더러 프로잖아요. 그리고 대회에서 선pick이든 후pick이든 꺼낼 수 있다는 거는 팀이 그만큼 받쳐주고 조합을 맞춰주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고, 여러분들은 무턱대고 요네 선pick을 꺼냈다가 좀 라인전에서부터나 아니면은 게임 끝날 때까지 계속 두드려 맞은 적 없으신가요? 그래도 저는 원챔이니까 뭐 선pick이든 후pick이든 일단 요네를 무조건 픽을 하긴 하는데, 라인전도 되게 약할 뿐더러 카운터도 많고 손이 조금 많이 타는 챔프다 보니까 못한 판이 있으면 그거를 리플을 보고 라인전을 연구하고 어, 힘든 챔피언 상대로 파해법을 찾아내고 별 쇼를 다 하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 어, 다가오는 십일 점 삼 패치, 다음 패치죠. 요네를 선pick으로 꺼낼 수 있을 만큼 다음 패치가 파격적 패치라는 거를 제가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건데, 일단 서론이 조금 길었죠. 다가오는 십일 점 삼 패치, 일단 요네에게 희소식인 거는 불멸의 철갑궁. 이게 이제 현재 공격력이 오십인데 어, 오십에서 오십오로 버프를 먹고 공격 속도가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공격력 및 공속이 버프를 먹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즉슨 신화템은 거의 이제 철갑궁을 고정으로 갈 것 같아요. 일단 돌풍을 너프 먹은 지 좀 됐고, 크라켄은 아무래도 세긴 센데 안정성이 많이 떨어지는데 철갑궁을 이 정도로 버프 해준다는 거는 선템으로 철갑궁을 거의 무조건 갈 것 같고, 그리고 지금도 철갑궁 위력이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요. 근데도 이 정도로 버프를 시켜준다는 거는 지금 라이엇에서 바라보는 시점에서 철갑궁이 그렇게 좋은 효율을 나타내고 있지 않다. 뭐 원딜이 돌풍이 너프 먹고 조금 헤매니까 원딜 생각을 해서 좀 버프를 시켜주는 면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원딜보다는 요네한테 조금 큰 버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확정된 건 아니에요. 피비이 서버에 현재 이렇게 패치가 된 거지 본 서버로 넘어올 때는 어떻게 바뀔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철갑궁이 이렇게 버프가 이루어지고 본 서버에 그대로 온다면은 저는 아마 신화템을 무조건 철갑궁을 갈 것 같아요. 그만큼 큰 버프고, 그리고 유령무희가 공격력이 지금 영이에요. 공격력이 이십이나 생기거든요. 그리고 공, 대신 공속이 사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이십 퍼센트가 너프를 먹습니다. 그리고 최대 스택, 이게 유령무희가 최대 스택을 오 스택까지 쌓으면은 공속 증가가 사십 퍼센트가 됐잖아요. 근데 이제 최대 스택이 오 스택에서 사 스택으로 줄었어요. 그만큼 유령무희 그 액티브를 터트리기가 쉬워졌다는 거고, 대신 이제 최대 스택 공속 증가가 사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조정이 되거든요. 이 말은 즉슨 뭐냐면 어, 유령무희가 앞으로 선템으로 갈 수도 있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평타 기반 챔프 혹은 뭐 오리아나, 빅토르와 같은 뚜벅이 메이지 상대로 선 유령무희를 고려해볼 만한 아이템이 될 것 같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선으로 유령무희를 연구할 만한 가치가 생긴다, 이 정도로 말을 할 수 있겠죠. 어, 이거는 제가 본서버에 이대로 적용이 된다면은 한번 선템으로 가보고 어, 메리트가 확실히 있다 하면 또 따로 영상을 찍, 찍을 거니까 어, 그때 돼서 제가 또 따로 언급을 해드리도록 할 테고, 자, 다음은 이거는 이제 요네 관련된 아이템들은 아닌데 요네한테 되게 간접 버프, 그러니까 요네한테 승률 상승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그런 템들을 제가 정리를 해왔거든요. 일단 팔목보호대, 지금 팔목보호대가 얼마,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구백 원이죠. 근데 이게 백 원이 인상이 돼요. 다음 패치에 천 원으로 인상이 되고 가격이 너프가 되는데, 요네 같은 에이디 챔프들한테는 간접 버프가 되는 거죠. 그리고 선혈포식자, 이게 지금 뭐 top에서 아트록스, 올라프, 뭐 카밀 이런 bruiser 애들한테 너무나 사기적인 아이템이었잖아요. 선혈포식자도 그렇고 굼두라도 그렇고 스테락도 그렇고, 이게 드디어 너프를 먹습니다. 요번에 그 너프를 먹, 먹긴 먹었었는데 그게 위력이 라이엇 입장에서는 아직도 너무 사기다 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십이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로 흡혈량 사 퍼센트 너프 시켰고, 요네한테 힘든 bruiser champ들한테 간접 너프를 시켜준 거죠. 그러니까 요네한테는 이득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굶주린 히드라도 똑같이 흡혈량이 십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오 퍼센트 흡혈량 너프를 먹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네한테 힘든 bruiser champ들 간접 너프를 받는다는 거고요. 스테락 쉴드량이 이백에서 백으로, 쉴드 지속시간이 오 초에서 사 초로 쉴드량 너프를 먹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스테락 nerf로 인해서 위에 언급했듯이 그 버, 요번에 buff되는 철갑궁이 요네한테 더욱더 완소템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뭐 크라켄이나 돌풍을 선템으로 갔을 때는 피바락이나 무대를 올린 다음에 어, 그 다음에 방템으로 가엔이든 스테락이든 올렸는데, 이제 스테락을 스테락이 nerf를 먹으니까 이거 백 nerf면은 진짜 되게 큰 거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는 스테락이 nerf를 먹은 것도 있고, 그래서 더더욱 buff되는 철갑궁이 요네한테 필수적인 아이템이 될 것 같고, 그리고 강철가시 채찍, 이게 라인 clear랑 jungling을 좀 저격을 해서 이제 그 minion한테 이백 퍼센트 피해, 추가 피해가 들어가는 게 nerf를 먹는데, 이거는 이제 정복자 탈론 뭐 이런 거나 아니면 bruiser champ들 이런 애들한테 이제 좀 라인 clear에 있어서 치명적이겠죠. 뭐 강철가시 채찍을 가는 정글 champ들한테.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면 이 정도 패치면, 그러니까 요네한테 buff를 직접적으로 해주는 이 불멸의 철갑궁, 요네한테 영향, 영향력이 있는 불멸의 철갑궁 buff와 그리고 유령무희 buff, 그 외에 요네한테 승률이나 tier 상승에 있어서 어, 원인이 될 만한, 영향이 끼칠 만한 그런 아이템들이 간접 nerf, bruiser, 요네가 bruiser한테 힘들잖아요. 근데 그런 bruiser 아이템들이 간접 nerf를 받다 보니까 지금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선pick으로 꺼낼 만한 카드는 아니어서 한 이, 이 tier? 이 tier에서 뭐 이 점 오 tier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다음 패치는 무조건 일 점 오 tier 이상 떡상 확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추가로 뭐 야스오도 같은 맥락이겠죠. 요네랑 메커니즘이나 템 가는 거가 거의 비슷해가지고. 근데 다만 불안한 거는 이렇게 되면은 요네가 막 일 tier가 되고 또 막 ban이 나오고 대회에서 자주 나오게 되면은 나중에 이런 champ들은 무조건 nerf를 먹여요. 뭐 신드라든 뭐 대회에서 자주 나왔던 champ들이 대회 기준으로 nerf나 buff를 먹이기 때문에 만약에 요네가 떡상이 확정이 되고 이렇게 사기 champ라고 간주를 받았을 때 나중에 이제 오는 몰려오는 후폭풍 다단 nerf를 매겨서 관짝을 갈 수도 있는데, 뭐 이거는 뭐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제가 정말 곰곰이 생각하고 이렇게 다 정리를 해본 결과 여러분들의 생각은 다를 수도 있으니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들이나 뭐 궁금하신 점들은 유튜브 댓글에 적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요네 영상 자주 올라가니까 구독과 좋아요 공짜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Yeah, yeah, let's go. I ain't the first with the curse, with the thirst that I wanna be better, not worse, man it hurts. I'm on this earth with my words and I put them all together, insert, cause I wanna have worth.